자, 그러면은 삼각형 OPA를 보면은 얘가 이등변 삼각형인 걸 알 수가 있지. 왜? OA 길이와 OP 길이가 반지름으로 같거든. 자, 그러면은 나 여기 지금 OPA라고 하는 요 각을 뭐 A라고 표현을 하자. 그러면은 OAP 여기 생기는 이 각도 당연히 A가 돼야 돼. 자, 그리고 다시 OBP 이 삼각형도 이등변 삼각형이야. 요거 반지름도 같으니까. 그러면 나 요 각을 B라고 표현을 할게. 그러면 이 각도 B가 될 거야. 자, 그러고 나서 자, 아까 PO 여기 연결했던 요 선의 연장선을 쭉 더 그어. 그었더니 자, 요 점을 내가 뭐 Q라고 했다. 그러면 AOQ라고 하는 요 각은 지금 삼각형 OAP의 외각이야. 이해되겠어? 자, 외각이기 때문에 자, 이 외각의 크기는 이웃하지 않는 다른 두 내각의 합과 같아서 얘를 지금 2A라고 표현할 수가 있어. 자, 마찬가지 각 BOQ. 자, 요 각도 보면 얘는 삼각형 OBP의 외각이야. 자, 그렇기 때문에 두 내각의 합과 나머지 한 외각 크기 같으니까 얘를 2B라고 표현할 수가 있어. 자, 그러면은 중심각 각 AOB는 2A 더하기 2B 이렇게 표현됐고 얘를 2로 묶었더니 A 더하기 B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원주각 APB는 얘는 그냥 A 더하기 B 이렇게 표현이 된다고. 자, 결국 이 원주각의 크기는 이 중심각 크기의 반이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지. 내용 이해되지? 자, 그래서 얘를 정리를 하면은 원주각의 크기는 중심각 크기의 2분의 1배다 라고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다고. 단 같은 호에 대한 원주각이고 같은 호에 대한 중심각이어야 돼. 호가 같을 때 그렇게 된다고. 됐지? 자, 그런 내용이 지금 거기 노란색 박스 쳐져 있는 거 보이지? 거기에 보면은 각 APB는 2분의 1 각 AOB 요렇게 표현을 하고, 자, 그 다음에 또 하나 더. 여기서 일단 다시 원을 하나 이렇게 그려놓고 나면, 자, 호 AB에 대해서, 자, 중심각부터 먼저 이렇게 하나 있었어. 자, 그러고 원주각을 이렇게 이렇게 하나 가져왔어. 자, 그러면은 O, A, B 호에 대한 중심각은 당연히 중심에다가 이렇게 반지름 그어야 되기 때문에 중심각은 하나란 말이야. 한 호에 대한 중심각은 하나야. 그런데 한 호에 대한 원주각은 원위에 있는 엄청 많은 점들이 있어, 원위에는. 그러면은 내가 여기다가 그으면은 이렇게 원주각이 나오는 거고, 이렇게. 그 다음에 자, 내가 만약에 이 점 찍었다. 그러면은 원주각, AB호에 대한 원주각은 이렇게 나온다고. 자, 그 다음에 이번에는 나 여기다 찍었다. 그러면은 또 원주각은 이렇게 나와. 그 다음 또 내가 여기 찍었다. 그럼 원주각은 이렇게 나와. 자, 원주각은 지금 원 위에 있는 어떤 점에 찍을 수 있기 때문에 원주각 자체는 엄청 많이 나와. 한 호에 대한 원주각은 무수히 많다라는 거. 그리고 자, 중심각이 어차피 하나기 때문에 원주각의 크기가 아까 중심각의 2분의 1배였거든. 그러면 원주각의 위치는 이렇게 계속 변하더라도 크기는 변하지가 않는다는 거. 자, 거기 보면은 그 아까 그 노란색 박스 쳐져 있는 그 밑에 보면 마지막에 참고해가지고 한 호에 대한 중심각은 하나지만 그 원주각은 무수히 많다라고 적혀져 있어. 자, 그래서 이게 무수히 많다라는 거. 그리고 원주각은 어떤 방향으로 긋더라도 크기는 무조건 다 같다는 거. 됐지? 요게 엄청나게 많이 쓰여. 자, 그래서 개념 확인 보면 이거 쌤 약간 그 원주각의 크기가 중심각의 2분의 1배가 되는 걸 증명한 그 내용이야. 이따가 문제 풀 때 한번 풀어보고. 자, 그 다음에 이제 필수예제 1번으로 바로 가볼게. 자, 필수예제 1번에 호 AB에 대한 중심각이 몇 도로 나와 있어? 자, 너희 마스크래. 마이크 좀 켜봐, 이제.
네.
자, 그러면은 여기 호 AB에 대한 중심각이 지금 몇 도 나와 있어?
120,
120도. 그러면은 이 호에 대한 원주각은 몇 도여야 될까?
60.
60도. 그렇지. 자, 그 다음에 또 보자. 혜빈아.
네.
호 AB에 대한 지금 주어진 건 원주각이지?
네.
자, 원주각이 지금 몇 도로 주어져 있어? 혜빈아, 원주각 몇 도야?
40이요.
40도. 자, 그럼 당연히 중심각은 몇 도가 돼야 돼?
20, 아, 80이요.
그렇지. 80도 돼야 되고. 자, 채영아, 문제가 조금 어려운 거 걸렸다. 자, 호 AB에 대한 중심각이 X로 표현이 돼 있어. 맞지, 채영아? 그런데 지금 호 AB에 대한 원주각이 나와 있어. 원주각이 지금 몇 도로 나와 있어? 50?
채영아, 소리가 잘 안 들려. 호 AB에 대한 원주각이 지금 몇 도야?
55도.
응, 55도. 자, 그러니까 중심각 몇 도 돼야 돼?
110도.
그렇지. 요렇게 문제를 풀어낸다고. 자, 그 다음에 유제 1번은 너희가 이따가 풀어보고. 자, 그 다음에 그 옆 페이지 넘어가면, 이제 마이크 꺼도 돼. 자, 옆 페이지 넘어가면 요게 이게 아까 쌤이 설명한 거야. 원에서 한 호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는 모두 같다. 아까 무수히 많다는 거 했고 그 무수히 많은 원주각들의 크기가 다 같다라는 내용까지 자, 그림에서 나와 있고. 자, 그 다음에 진짜 또 중요한 거. 자, 원이 이렇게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나 여기다가 지름을 하나 이렇게 그을 거야. 자, 지름을 그었다는 말은 내가 여기를 호 AB 요렇게 봐준다는 거. 반원 이렇게 주어져 있어. 자, 그러면은 요 반원에 대한 중심각은 당연히 몇 도?
180도.
그렇지, 180도. <laughs> 깜짝 놀랐다. <laughs> 180도. 자, 그런데 이 호에 대한 그런 원주각은, 자, 이 호에 대한 원주각은 이 원 위에다가 어떤 점에 그어도 상관없겠지. 그럼 여기 이 원주각의 크기는 몇 도일까?
90도.
그렇지, 90도. 자, 그러면 이렇게 끄더라도 얘는 당연히 여기 몇 도? 90도.
90.
자, 그래서 이 내용이 진짜 진짜 많이 쓰여. 그래서 얘를 꼭 알아야 돼. 그래서 너 있잖아. 이거 보면 그 중학교 2학년 때 우리가 있잖아. 그 외심 배울 때 직각삼각형에 대한 외심이 어디 존재했었어? 직각삼각형의 외심의 위치. 그렇지. 빗변의 중점. 여기 있었지. 자, 빗변의 중점이야. 그러면은 내가 여기서 외접원을 그린다면 여기서 요 점, 요까지, 그 다음 여기서 요까지, 그 다음 여기서 요까지 길이가 다 같아서 원을 이렇게, 그림 이상하지만 이렇게 그렸단 말이야. 그러면은 얘가 결국 이 반원에 대한 원주각이 90도란 내용을 가져가는 내용이야. 신기하지? 빨리 신기하다고 말해줄래?
빨리 신기해요 해라, 신기해요. 네. 와. <laughs> 와. <laughs> 신기해요. <laughs> 진짜 신기해. 자, 그래서 일단 요런 내용까지. 자, 그 다음에, 그 다음 내용까지 하고 너희 문제 좀 풀게. 자, 62페이지 넘어가자. 자, 62페이지 보면 한 원 또는 합동인 두 원에서 그랬어. 그러면은 자, 여기 일단 원이 하나 이렇게 있고, 자, 호의 길이가 서로 같대. 예를 들어서 자, 여기를 A, 여기를 B, 여기를 C 요렇게 잡을게. 그러면은 호의 길이가 서로 같다면은 얘에 대한 중심각 크기 다 어떨까? 당연히 같겠지. 자, 그러면은 중심각 크기 같으니까 나 이번에는 이 호 AB에 대한 원주각을 이렇게 하나 그려볼게. 자, 그 다음에 BC호에 대한 원주각은 뭐 이렇게 하나 그려볼게. 자, 어쨌든 원주각 크기도 어떨까? 같을 수밖에 없어. 됐지? 자, 그 다음에 또 이번엔 반대로 이 원주각의 크기가 서로 같다면 당연히 호의 길이도 같다는 걸 알 수가 있겠지. 자, 그 다음에 또 하나 더. 우리가 있잖아. 원이 이렇게 있어. 자, 호 AB, 그 다음에 여기 C가 있다 하자. 자, 그러면은 여기서 자, 요 호의 길이를 내가 A라고 하고 그리고 BC 호의 길이를 3A라고 할게. 그럼 당연히 얘에 대한 중심각의 크기도 몇 대 몇이 돼야 될까? 1대, 그렇지, 1대 3이 돼야 돼.
1대 3.
자, 그렇다면 이 호에 대한 원주각과 이 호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 비도 몇 대 몇이 될까?
1대 3.
그렇지, 1대 3. 정비례 한다는 내용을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. 진짜 쉽지, 내용?
네.
자, 그러면은 필수예제 4번 쌤이 하나 풀어주고, 필수예제 2번, 그 다음에 필수예제 3번, 필수예제 4번 하나씩 다 풀어줄게. 자, <clears throat> 여기 보면 AB 호에 대한 원주각이 이미 문제에서 나와 있어. 얼마래? 호 AB에 대한 원주각?
40.
45도. 자, 그러면은 호 AB에 대한 원주각 저쪽 C 쪽으로도 같지?
네.
C 쪽으로도 당연히 몇 도겠어?
45.
45도. 그러니까 Y는 당연히 45도. 자, 그 다음에 60도라는 각이 지금 각 CBD에 들어있단 말이야.
A, 아이고, B, C, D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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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자, 얘가 문제에서 처음에 45도로 주어져 있어서 얘가 Y이긴 하지만 Y가 45도라는 걸 쉽게 알 수 있었어. 맞지? 그 다음에 얘가 문제에서 60도로 주어져 있어. 자, 이 60도는 자, 어느 호에 대한 원주각이야?
DC.
그렇지, DC. 자, 그럼 DC호에 대한 원주각이 60도니까 당연히 DC호에 대한 이쪽으로도 원주각이 몇 도일까?
60.
60도.
60.
그래서 X는 60 이렇게 된다고. 자, 그 다음에 자, 옆으로 가봐. 자, 옆으로 가면 그림이 되게 복잡하게 생기긴 했는데 자, 원 하나 먼저 이렇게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 A, 그 다음에 B, 여기 C. 아, 얘는 없네. 자, 요렇게 일단 그림 나와 있고 각의 크기가 여기가 35도, 그 다음에 여기가 X, 그 다음에 여기가 45도. 자, 그러면은 지금 문제가 X 값을 먼저 구할 건데, 자, X라고 하는 거는 자, 어느 호에 대한 무슨 각?
AC에 대한 원주각.
그렇지, 호 AC에 대한 원주각. 그럼 호 AC에서 지금 나 여기서 AB랑 BC로 쪼개져 있으니까 자, AB호에 대한 원주각은 몇 도?
35.
35도. 그러면은 내가 AB호에 대한 원주각을 P 쪽으로 이렇게 그릴 수도 있으니까 얘가 당연히 35도가 될 거고, 그 다음에 또 BC호에 대한 원주각이 45도. 그럼 BC호에 대한 원주각 이쪽으로 그려서 여기도 45도가 되겠지. 그러니까 X는 당연히 얼마야?
80.
80. 자, 그 다음 문제 Y라고 하는 거는 이 호 AC에 대한 중심각을 말하겠지. 그러면 AC호에 대한 원주각이 80이니까 중심각 Y는 몇 도가 돼야 돼?
160.
160. 요런 내용. 자, 그 다음에 필수예제 3번으로 넘어가서 자, 원 하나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A, C, B. 자, 여기 AB라고 하는 게 지금 지름으로 주어져 있는 거. 그 다음에 아이고 여기 D 이렇게 주어져 있어. 자, 그 다음에 문제가 여기 각 X, 그 다음 주어진 조건은 여기 56도. 자, 일단 너희가 있잖아. 원에서 뭔가 지름을 봤다. 지름을 봤다면은 그 지름에 대한 원주각을 먼저 무조건 표현을 하고 들어가야 돼. 원주각 파트 문제에서는. 그래야지만 문제를 풀 수가 있어. 자, 그러면은 나 지금 요 지금 지름에 대해서 원주각을 이쪽으로 이렇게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. 그러면 각 ADB 여기가 당연히 직각이 될 수밖에 없어. 여기까지 되겠어?
네.
그러면 지금 결과적으로 이 직각삼각형에서 X각을 구하는 거니까 이 각 알아. 그럼 나머지 요 각만 찾으면 되는 거지. 그럼 이 각을 찾으려면은 이 각은 지금 호 누구에 대한 무슨 각?
DA에 대한.
그치. 호 DA, AD에 대한 원주각. 그럼 AD에 대한 원주각이 지금 하나 더 그려져 있지. 이 호에 대한 원주각이 이미 문제에서 이렇게 하나 주어져 있지. 이렇게. 그렇기 때문에 요 각의 크기 각 A, B, D는 56도가 될 수밖에 없어. 자, 얘가 56이니까 당연히 X는 여기 하나 90, 여기는 56. 그럼 90에서 56만 빼면 되니까 34도 이렇게 나온다고. 됐나요?
네.
자, 그 다음에 옆으로 또 갈게. 자, 원 하나 주어져 있고 지름 A, B. 그 다음에 120도 여기가 D. 그 다음에 C. 어머. 그럼 너 어디 갔지? 다시 그릴게.
자, 이렇게 일단 그림 주어져 있어. 자, 그리고 자, 봤더니 지름 하나 보이지?
네.
자, 지름 AB. 그럼 AB에 대해서 원주각은 무조건 몇 도?
90.
90도. 자, 그럼 나 여기다가 90 표시할게. 그럼 X 구하려면 지금 요 각만 구하면 되겠지?
네.
자, 그럼 이 각을 구하려면 이 각은 지금 DBE호에 대한 원주각이야. 그럼 문제 끝났네. 자, DB호에 대한 원주각 구하려면 DB호에 대한 중심각이 120도로 나와 있어. 그러니까 원주각 크기는 당연히 60도가 될 수밖에 없고 X각은 30도 이렇게 나온다고. 됐지?
네.
자, 그 다음에 이제 필수 예제 4번으로 가자. 자, 원 하나 이렇게 있고, 자, 얘는 그림 안 그려도 되겠다. 자, 지금 양쪽으로 호의 길이 같은 거 두 개 보이지?
네.
그런데 이쪽 왼쪽에 있는 호에서 지금 30도라고 줬단 말이야. 그러니까 오른쪽 호에 대한 원주각도 당연히 몇 도가 돼야 된다고?
30도.
30도. 자, 그 다음에 2번도 너무 쉽다. 이거 나 풀이 안 할래. 2번 안 하고. 자, 3번 넘어갈게. 자, 3번 보면은 X호의 길이에 대한 원주각이 32도야. 그리고 호의 길이 지금 11대에 대한 <clears throat> 원주각이 40도야. 자, 그러면은 지금 얘가 원주각의 크기의 비가 4대 5란 말이야. 그러니까 호의 길이도 몇 대 몇 대야 돼?
4대 5.
4대 5. 그러니까 X는 당연히 얼마?
8.
8. 끝. 엄청 쉽지?
네.
자, 지금부터 60쪽, 61쪽, 62쪽을 다 풀어. 그리고 요거 어차피 요거 시간도 다 됐으니까 쌤 새로 방을 만들게. 아, 이렇게 하자. 일단 쌤, 아, 그래. 방을 일단 만들자. 자, 일단 나가기 하고 다시 만나자.
네.